지금 만드시는 게 뭔가요?
닭목살 소금
닭목살 소금 구이요.
구이요. 네.
하나씩 주문해도 되는 거예요?
네. 하나씩 하셔도 되고, 근데 이게 굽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계속 빨리 드시고 싶으시면 한꺼번에 하시는 게 좋아요.
네. 네. 아, 네. 근데 생맥주 용량이 좀 많던데, 기린 생맥주로 조금 용량 적은 거는 없을까요?
네. 네. 용량은 지금 똑같이 동일한 자리에 있습니다.
프랜차이즈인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밑에 그 굽는 건 뭐예요? 숯불은 아닌 것 같고요.
네, 이게 가스 버너식인데 야끼바라고 해가지고 여기 밑에서 불이 나오고 하고 구멍이 있어서 그 이물질 같은 거 떨어지지 말라고 유리 막대입니다, 밑에.
아, 네. 네네네.
네.
아, 그런 거예요? 아, 유리 막대요?
네, 요거 유리 막대로 막아져 있는 거고 불은 밑에서 나와요.
네. 네. 요즘 자영업자분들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좀 어떠세요?
아무래도 연말 치고는 조금 조용했던 것 같아요. 이번 작년도는 12월부터 해가지고 약간 나라 상황도 조금 그렇고 애도 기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네네네네.
조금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작년보다는 더 좀 어려우신가요?
네.
네. 프랜차이즈면은 본사에서 많이 좀 이렇게 갖고 가시나요?
그렇게 비율은 높지는 않고요. 갖고 가는 로열티 비율이 높지는 않고. 그리고 장점이 메뉴는 제한 없이 조금 넣을 수 있어서 저희가 개발한 메뉴는 자유롭게 넣을 수 있는 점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요 브랜드.
아, 개발해도 그거를 메뉴에 넣을 수가 있어요?
네, 크게 틀에 뭐 일식 틀을 벗어나지만 않으면 메뉴는 자유롭게 추가해도 돼요.
여기 매장 이름이 뭐죠?
토리키치 아차산역점.
토리키치요.
네네.
토리키치요.
네네네.
네. 그럼 일본 건가요? 한국 건가요?
한국에서 만들어진 브랜드 토리키치는.
아, 한국 브랜드인데 약간 일본 느낌적인 그런 이름을 쓰고 계시네요.
아, 네네네. 맞습니다.
혹시 로열티 비율은 얼마나 되세요?
로열티는 비율로 따져가지고 가져가는 건 아니고요. 일정 금액으로 가져가요.
아, 일정 금액으로요.
네네네네. 일정.
뭐 예를 들어서 매출액이 얼마요?
아니요. 그냥 정해진 금액이 있습니다.
아, 정해진 금액이요?
네, 네.
그 건대에도 꼬치가 많잖아요.
네.
거기하고 다른 점은 뭘까요?
아무래도 야키토리 집은 숯불로
네,
많이 하는 데가 많아서
네,
저희 토리키치는 숯불을 사용하진 않아서 숯불 향은 나지는 않는데
네.
그에 비해서 조금 더 깔끔한 맛이 난다 해야 되나? 그런 예, 장점이 있습니다.
아, 네. 깔끔한 맛이요.
네, 저희 집도 가보면 불 조절이 안 돼서 좀 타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서 숯불 같은 경우에는 네, 그런 부분에서는 숯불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런가요? 네. 네, 사장님 촬영 협조 감사하고요. 여기까지 촬영할게요.